온열매트 사용기 따뜻함으로 건강을 지키는 전기매트의 모든 것. 안전과 따뜻함을 동시에 이공이육 한일매트를 만나보세요. 긴 겨울밤 차가운 이불 속에서 잠들기 힘드셨나요? 전기매트를 사용할 때 전자파가 걱정되셨나요? 이제 그런 불편함을 해결해줄 프리미엄 이공이육 년형 한일 의료기의 오 세대 그래핀 탄소 매트를 소개합니다. 이엠에프 전자파 차단 인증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우수한 열전도성을 가진 그래핀 탄소가 빠르게 온기를 전달해 따뜻한 겨울밤을 선사합니다. 퀸 사이즈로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고 세탁도 가능해 위생적입니다. 타이머 기능으로 에너지도 더욱 효율적으로 사용하세요. 프리미엄 이공이육 년형 한일 매트로 올 겨울 가족의 안전과 따뜻함을 지켜보세요. 오 세대 그래핀 기술로 더 안전하고 따뜻한 겨울 맞이하세요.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준비되어 있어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의 실천입니다.